중국인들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중화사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중국 정부의 애국주의 교육으로 인해 자신들의 문화가 가장 우수하다고 믿으며 다른 문화를 오랑캐로 낮잡아보는 사상이죠. 그렇다 보니 중국인들은 한국이 과거 자신들에게 조공을 바쳤던 나라, 약소국의 나라라고 믿으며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 한국이 선진국이 되었다는 통계가 나오자 중국의 커뮤니티에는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라는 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왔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중국 정부 또한 미국, 일본과는 껄끄러운 관계에 있지만 문화에서만큼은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면서도 우리 한류에는 여전히 문을 닫고 있는 모습을 보였죠. 이런 모습과 맞물려 중국의 커뮤니티에는 한국인들의 삶은 지옥 같다, 몇몇 기업이 끌어올린 것이지 아직까지도 일반 서민들은 가난한 나라다와 같은 글들이 올라오며 이걸 진짜로 믿고 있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몇몇 중국인들은 한국에 오면 자신들이 연예인과 비슷한 대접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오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물론 한국 땅을 밟자마자 그 기대가 산산조각이 나고 말죠. 오늘은 대체 이들은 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인구는 무려 14억 2,560만 명으로 지금은 인도의 1위 자리를 내어줬지만 여전히 인구대국입니다. 그렇다 보니 한국에서도 중국인들을 거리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는데요. 사실 불과 몇 년 전에는 중국인들이 그다지 나쁜 이미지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도 좋은 이미지는 아니었지만 지금처럼 한복이나 김치를 자신들의 것이라 우기고 사드 때 정점을 찍어 이미지가 나락을 간 것에 비하면 좋은 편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막상 열심히 사는 중국인들을 개개인으로 만나면 편견 없이 무작정 미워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한 커뮤니티에는 한국에서 중국계 한국인과 한국계 중국인이 있다면 누가 더 미움을 받을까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조회수와 댓글도 수백 개가 달리며 화제가 되었죠. 이제는 수많은 외국인들도 한국이 중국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이게 가장 널리 알려졌던 것은 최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연이어 한국의 컨텐츠들도 성공하면서 한국의 위상이 급부상했던 당시 몇 개월 후에 베이징 올림픽이 개최되었는데요. 이 개막식에 한복으로 보이는 의상이 등장해 많은 네티즌들을 환하게 만들었죠. 이때 흥미로웠던 것은 수많은 외신들이 중국을 비난하면서 한국의 편을 들어줬다는 것인데요. 그렇다 보니 이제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과 중국의 관계를 잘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글이 화제가 된 것은 이런 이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커뮤니티에는 주기적으로 한국인들이 중국인들을 부러워한다, 한국에서 중국인들은 우월한 존재로 평가된다라는 글들이 종종 올라왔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모두가 아시듯 현실은 너무나 다르죠. 물론 조선족 사람들이 한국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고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이미지가 아니었을 테지만 한국에서 발생하는 문제들 중 혹시나 싶었던 것들은 대부분 그들이 맡기 때문에 환영은커녕 이미지가 좋지 않습니다. 대체 왜 평소에는 한국을 좋지 않게 말하면서 한국에서 지내려고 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그럼 자신들이 한국에 와서 대접을 받을 줄 알았다가 환상이 깨져버렸다며 외국의 커뮤니티에 올라온 중국인의 글을 번역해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차이나타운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나타운은 한국에 오래 머물렀던 중국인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었죠. 그 외에는 중국의 동북부 출신 한국인들이 차이나타운을 형성해왔죠. 그런데 전 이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태어난 중국 사람들은 경제적으로도 많은 차별을 받고 여전히 한국 국적을 갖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았거든요. 이와 달리 중국에서 온 한국인들은 쉽게 이주할 수 있을 뿐더러 시민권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가 중국계 한국인들을 한국계 중국인들보다 더 나은 대우를 해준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동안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봐온 결과 중국계 한국인들이 부정적으로 그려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한국계 중국인을 본 적이 거의 없는데요. 한국 친구들은 중국계 한국인과 관련된 이슈가 많다고 했는데 이게 중국계 한국인들을 더 부정적으로 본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인구가 많기 때문에 더 눈에 많이 띈다는 이야기일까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인들의 대우가 많이 달라 의아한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애초에 두 그룹 모두 한국의 입국이 허용되었다는 사실을 존중하고 있으니 부디 제 질문이 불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질문의 진짜 의도는 한국 문화와 민족 또는 한국의 생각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가이니까요. 글은 여기까지였는데요. 이 글에 나온 중국계 한국인은 조선족을 말하는 것이고 한국계 중국인은 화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달린 댓글이 무척이나 흥미로웠는데요. 자신이 중국인이라고 밝힌 한 네티즌은 한국인들은 중국을 사랑을 넘어서 동경까지 한다. 그래서 한국계 중국인은 좋아하는 반면 중국계 한국인은 좋아하지 않는다라며 한국인들이 중국 사람을 좋아하는 것처럼 말했죠. 그러자 한국인들이 반박할 새도 없이 수많은 외국인들이 답댓글로 반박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그럼 이에 대한 외국인들의 자세한 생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들의 착각은 어마어마하구나. 한국인들이 아무리 순하다고 하지만 은근히 냉정한 면이 있어. 몇 번 선을 넘으면 어김없이 차단을 하더라고. 그런 이유로 지금은 한국 사람들이 중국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한국 사람들은 둘 다 별로 좋아하지 않을걸? 우선 중국계 한국인은 한국어에 능통하고 한국인의 피를 이어받았다는 점에서 유리하게 보이지만 이들은 자신들을 한국인이라 생각하지 않아. 그러면서 한국의 이익을 전혀 생각하지 않거나 오히려 피해를 끼치고 있지. 그리고 그걸 한국 사람들도 잘 알고 있어. 이게 정말 사실이야? 내가 중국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한국인들은 중국에 대한 동경이 있다고 했어. 그래서 중국인들이라는 사실을 알면 악수를 하러 다가온다고 했어. 너는 빨리 한번 한국에 다녀와 보는 게 좋겠다. 난 중국인인데 한국인들은 나에게 놀랍게도 관심이 없었어. 오히려 처음에는 매서운 눈초리에 힘들었지. 그런데 조금 노력하니까 금방 마음을 열고 다가와 주더라고. 대체 한국인들이 중국을 동경한다는 말은 어디서 들은 거야? 그런데 한국에서 중국 연예인들이 인기가 많았던 건 사실 아냐? 몇몇은 한국인 멤버보다도 더 인기가 많았다고 들었는데. 맞아, 우주소녀의 성소나 엑소의 루한이 그랬지. 그런데 그들이 먼저 한국을 배신했잖아. 처음에는 한국 사람들도 반겨줬지. 그런데 그들은 하나같이 돈을 어느 정도 벌자마자 중국으로 돌아가 버리더라고. 그래서 이젠 한국 사람들도 탐탁치 않은 눈빛으로 본다. 당연한 거잖아. 나도 내가 경험한 한국인들을 토대로 보면 첫인상은 무표정으로 냉정할 수 있어도 이유 없이 누구를 싫어하진 않더라. 중국은 자신들이 중국인이라는 사실이 그렇게 특별하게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해. 왜 한국인들이 자기들을 좋아하지 않냐고 물어보고 싶은 거야? 당연하잖아. 먼저 노력을 해야지. 일방적으로 한국이 중국을 싫어한다고 하고 싶은 듯한데 그렇게 된 건 한국인들이 학습해서 그래. 한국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좋아할 이유가 지금까진 없잖아. 상황이 바뀐다면 또 모르지만 이쯤 되니 정말 나라가 세뇌시키는 게 무섭다는 걸 느끼고 있다. 올바른 언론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껴? 한국이 중국을 동경한다고? 너 혹시 1000년 전에 살다 타임머신 타고 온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 한국은 중국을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아. 그냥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나 같아도 그렇지. 지금 다른 나라들을 끌어내릴 새가 어딨어? 물 들어올 때 노 저을했다고 자기네 문화를 발전시키기 바쁜데. 그런데 오히려 중국이 계속 견제를 하는 건 알겠어. 너무 억울해하지 마. 한국 사람들의 반중 정서는 막연하지 않고 사드 보복, 문화 갈등 등 꽤나 구체적이야. 반대로 이게 사라진다면 싫어하지 않는다는 뜻도 되지. 여기까지 해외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